경매 바로.
서브 좋죠? 훌륭합니다. 25도 좋아요. 들어갔네요. 그걸 봤네요. 네, 박노현 넘어갔다. 자, 이정욱이 띄웁니다. 그리고 A킥이 아니고 가운데각 이중석 잘 잡았죠? 박노현 네모에 넣고 다이렉트 헤딩. 와, 좋네요. B가. 우수비는 안 보이죠? 이걸 자수비가 잡네요. 아, 우수비는 돌았고 빈틈을 자수비가 가서 커버합니다. 초구 좋아요. 전희진. 다시 한번 백 성공이네요. 아, 오우. 자, 한 번 더. 자, 문영수. 백각. 오, 박수 알죠? 가 있습니다. 네, 양 팀은 서로 잘 안 해요. 이정욱 왼발. 한 번 더 찍죠. 한 번 더 찍죠. 이야. 네, A area도 아니고 B area에서 그걸 찍어버립니다. 득점입니다. 아, 쌍둥이 맞네요. 쌍둥이. 네, 초구를 잡는 사람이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문영수. 바로 따닥고. 어우, 수비 좋아. 와.
와, 좋네요. 이번에는 이제 자리 잡았어요. 아, 쌍둥이 맞네요. 쌍둥이. 네, 초구를 잡는 사람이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문영수. 바로 따답게. 어우, 수비 좋아. 와.
아, 잡았죠? 와, 범실을 이끌어냅니다. 와우! 나이스 헤딩! 와우! 잡았다. 아, 맞습니까? 맞죠, 최강국?
역시 이준석입니다.
찍었다. 왼발 네모에 넣고 들어갔죠? 소리가 났습니다. 이걸 퍼스트 터치. 아, 이구가 네모에 안 들어갔군요. 아, 뛰어난데 그걸 쉽사리 쉽게 점수는 안 주네요. 우와, 키 넘겼어요. 와.
결승인데 이거 저기 생명선 그러면
와. 수업이 생활화 됐겠죠. 족구 교실도 운영합니다. 족구 트윈 전희진, 전영진. 와, 좋다.
오우, 예측 능력 전영진 알죠? 떨어지는 착점 예측이 뛰어납니다. 오, 그렇죠. 이번에 문영수 자리 잘 잡았고, 예측을 잘하는 것도 족구 능력이죠. 스피드 이준석, 이것도 잡죠. 연타에 특화된 자수비 다 잡습니다. 오우, 투바운드. 연습이 생활화 됐겠죠. 족구 교실도 운영합니다. 족구팀 전희진, 전영진.